안녕하세요.
저는 주강 여러분의 신뢰할 수 있는 부동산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활기찬 캘리포니아의 라구나 우즈에 대한 최신 시장 업데이트를 전달해 드릴 것입니다. 구매자이든 판매자이든 이 업데이트는 여러분에게 맞춤형으로 제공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2023년 7월 현재 라구나 우즈는 다이내믹한 부동산 시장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주택 재고가 적어서 현재 1.9개월의 공급량이 있습니다. 이는 새로운 매물이 추가되지 않는다면 기존 매물을 모두 판매하는 데 약 2개월이 걸릴 것을 의미합니다. 이제 이것을 작년과 비교해 보겠습니다. 지난 12개월 동안 재고 공급량은 6.15%의 긍정적인 증가를 보였습니다. 이는 사용 가능한 주택이 늘어나고 있음을 나타내며 구매자와 판매자 모두에게 더 많은 선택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추세가 시장 역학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정보를 알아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리스트에서 판매 가격 비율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라구나 우즈에서는 판매자들이 등록 가격에 놀랄 만큼 높은 99.8%를 달성하고 있습니다. 이 높은 비율은 우리 시장의 강한 수요와 경쟁력을 보여줍니다. 만약 판매자이시라면 시장 조건을 활용하여 수익을 극대화하는 좋은 시기입니다. 주택이 시장에 머무는 평균 일수를 살펴보면 현재 평균 34일입니다. 이는 라구나 우즈의 주택들이 비교적 빠르게 판매되고 있다는 평균 시간을 나타냅니다. 그러나 주택이 빠르게 팔리도록 도와주고 적절한 구매자를 끌어들이기 위해서는 저와 같은 지식 있는 부동산 전문가와 함께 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중앙 판매 가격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라구나 우즈의 중앙 판매 가격은 현재 $381입니다. 이 수치는 모든 판매된 주택의 중간 지점을 나타내며 건강하고 안정적인 시장을 보여줍니다. 구매자이든 판매자이든 지역 시장 동향을 이해하는 것은 정보에 기반한 결정을 내리기 위해 중요합니다. 오늘의 시장 업데이트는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한 점이 있거나 맞춤형 조언이 필요하다면 언제든지 태공 주강으로 연락해주세요. 여러분의 신뢰할 수 있는 부동산 전문가로서 항상 도와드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정보를 얻고 참여하며 기억하세요. 부동산 시장은 끊임없이 변화합니다. 다음번에 뵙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25년 이상의 경력을 가진 캘리포니아의 브로커인 주 강입니다. 현재 은퇴자들의 파라다이스인 오렌지 카운티 라구나우즈에서 12년 이상 거주하며 이곳 실버타운의 부동산 전문인으로 많은 분들을 돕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부동산 업무에 대해 문의해 주시면 성심껏 돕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에 대해서는 연락을 바랍니다. 고맙습니다.